자, 오늘 주시는 말씀은 잠언서 십칠 장입니다. 잠언서 십칠 장 일 절로 끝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네, 다 찾으신 줄로 알고 잠언서 십칠 장 일 절로 끝절의 말씀 교독하며 말씀 보겠습니다. 마른 떡 한 조각만 있고도 화목하는 것이 제육이 집에 가득하고도 다투는 것보다 나으니라.
또 형제들 중에서 유업을 나누어 얻으리라.
도가니는 은을, 풀무는 금을 연단하거니와 여호와는 마음을 연단하시느니라.
악을 행하는 자는 악한 말을 잘 듣고 거짓말을 하는 자는 악한 생각하는 말에 귀를 기울이느니라.
가난한 자를 조롱하는 자는 그를 지으신 주를 멸시하는 자요, 사람의 재앙을 기뻐하는 자는 형벌을 면하지 못할 자니라.
노인의 면류관 아비는 자식의 영화라니.
지나친 말을 하는 것도 미련한 자에게 합당하지 아니하거든 하물며 거짓말을 하는 것이 존귀한 자에게 합당하겠느냐.
뇌물은 그 인자가 보기에 보석 같은즉 그가 어디로 향하든지 형통하게 하느니라.
허물을 덮어주는 자는 사랑을 구하는 자요, 그것을 거듭 말하는 자는 친한 벗을 이간하는 자니라.
한마디 말로 총명한 자에게 충고하는 것이 네 배로 미련한 자를 때리는 것보다 더 깊이 박히느니라.
악한 자는 반역만 힘쓰나니 그러므로 그에게 잔인한 사자가 보냄을 받으리라.
차라리 새끼 아끼는 아픔을 만날지언정 미련한 일을 행하는 미련한 자를 만나지 말 것이니라.
누구든지 악으로 선을 갚으면 악이 그 집에서 떠나지 아니하리라.
시작은 독에서 불이 새는 것 같으며 싸움이 일어나기 전에 시비를 그칠 것이니라.
악인을 의롭다 하고 의인을 악하다 하는 이 두 사람은 다 여호와께 미움을 받느니라.
미련한 자는 무지하고를 손에 가지고 지혜를 사려 하면은 어찌니고
친구는 사랑이 끊어지지 아니하고 형제는 위급한 때를 위하여 낳느니라.
지혜 없는 자는 남의 손을 잡고 그의 이보다 앞에서 보증이 되느니라.
어, 다툼을 좋아하는 자는 죄과를 좋아하는 자요 자기 문을 높이는 자는 파괴를 구하는 자니라.
마음이 굽은 자는 복을 얻지 못하고 혀가 폐거한 자는 재앙을 맞느니라.
미련한 자를 낳는 여, 자는 근심을 당하나니 미련한 자의 아비는 낙이 없느니라.
마음의 즐거움은 양약이라도 심령의 근심은 뼈를 마르게 하느니라.
악인은 사람의 품에서 뇌물을 받고 재판을 굽게 하느니라.
지혜는 염철한 자 앞에 있거늘 미련한 자는 눈을 땅 끝에 두느니라.
미련한 아들은 그 아비의 근심이 되고 그 어미의 고통이 되느니라.
의인을 벌하는 것과 기인을 정지지 않고 때리는 것은 이해 못하느냐.
말을 아끼는 자는 지식이 있고 성품이 냉철한 자는 명철하니라.
미련한 자라도 잠잠하면 지혜로운 자로 여겨지고 내 입술을 닫으면 슬기로운 자로 여겨지느니라.
아멘. 다 같이 아멘. 크고 놀라우신 주님의 은혜와 사랑이 오늘도 여러분 모두 위에 임하시고 오늘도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오늘 십칠 장 말씀을 보았습니다. 아, 어저께 말씀 나눴지만 그 잠언서의 말씀에는 여러 가지 계속해서 반복해 나오는 말씀들이 있어요. 그것은 지혜에 대한 말씀, 그리고 교만한 자의 경고에 대한 말씀, 입, 말, 혀에 대한 어, 말을 잘해야 된다는 것에 대한 말씀, 이런 말씀은 계속 반복해서 어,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십칠 장에서도 어, 그 말씀을 계속 반복하여 하고 있기도 하고, 근데 오늘 말씀에 우리가 오늘 보고자 하는 것은 두 가지를 볼 텐데, 첫 번째는 마음에 대한 말씀이 오늘 본문에 여러 차례 나오고 있어요. 마음의 문제, 마음. 그래서 오늘 말씀에 보면 이제 삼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어, 도가니는 은을, 풀무는 금을 연단하거니와 여호와는 뭘 연단해요? 마음을 연단하시느니라. 아멘. 아멘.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연단하신다는 것입니다. 아, 우리의 마음을 연단하신다. 그래서 우리의 마음을, 어, 마음이 잘 연단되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 마음이 참 약한 사람도 있고, 마음이 좀 곁길로, 잘못된 길로 마음이 가는 사람도 있고 그래요. 근데 마음을 하나님이 연단하셔서 마음이 잘 훈련이 되면 어떤 문제도 어려움도 잘 감당하게 되죠.
여러분, 우리가 어, 여러 가지 일들을 만나요. 살아가다 보면 온갖 일들을 경험하게 되는데, 아, 중요한 것은요, 어, 내가 어떤 어려움을 만났느냐, 내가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들을 하고 또 그걸 어떻게, 그것에 우리의 마음을 많이 빼앗깁니다. 그런데 여러분, 진짜 중요한 건 뭐냐면 어떤 문제를 만나느냐, 그래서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 고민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우리가 어떻게 그 문제를, 문제에 대하여 반응하느냐에 있어요. 그 역사도, 여러분 역사를 볼 때 또 우리가 오늘날 일어나고 있는 여러 가지 사회적인 현안들 또 정치적 문제들을 이렇게 볼 때에도 여러분 중요한 것은 무슨 일이 일어났느냐가 아니라 그것을 어떻게 이해하고 어떻게 해석하느냐가 중요한 거거든요. 똑같은 일인데도 정 다르게 완전 반대로 해석하잖아요. 뭐 요즘에 보면 정치적인 대립이 뚜렷하니까 좌와 우가 그냥 어떤 현안을 놓고 완전히 반대로 해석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중요한 건 뭐냐 하면 해석이에요. 오늘날 우리들도 마찬가지로 여러분 우리들이 만나는 여러 가지 일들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건 우리 마음의 반응이에요. 우리가 어떻게 마음으로 그걸 받아들이고 이걸 어떻게 해석하고 이것을 어떻게 이해하느냐가, 우리 마음에 어떻게 이것을 받아들이느냐가 더 중요하다는 거죠. 어떤 사람은 별일 아닌데, 그렇게 큰 문제 아닌데 마음이 불안해서 막 견디지 못해요. 어떤 사람은 어, 전 진짜 큰 일을 만났는데도 마음이 평안해요. 그건요, 완전히 다른 문제예요. 그래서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이 연단하시는 건 굉장히 감사하고 중요한 일이죠. 근데 연단한다는 것은 항상 쉽지 않아요. 우리 지난주에도 나눴지만 연단받는다는 것, 훈련한다는 것은 그리 쉽진 않거든요. 근데 그런 걸 통해서 우리의 마음이 연단되고 우리의 마음이 훈련이 되면 어떤 문제가 와도 크게 동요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마음이 주님의 손에 붙잡혀서 잘 훈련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 마음을 여러분들이 붙잡고 있지 말고 악한 것에게 빼앗기지 말고, 그리고 여러분 반응을 참 그 비신앙적으로 반응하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반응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반응하고, 그래서 여러분 마음을 악한 사탄에게 빼앗기지 말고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우리 성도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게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연단하신다.
또 좀 내려가서 보면 이제 그 이십 절 말씀에도 보면 그런 말씀을 하고 있어요. 이십 절 말씀에 보면 마음이 굽은 자는 복을 얻지 못하고 혀가 패역한 자는 재앙에 빠지느니라. 그러니까 마음이 굽은 자는 복을 얻지 못한다. 그러니까 마음이 이렇게 곧아야 되죠. 근데 마음이 이렇게 굽어. 그러면 복을 얻지 못한다. 이렇게도 말씀했고요. 이십이 절에도 보면 마음의 즐거움은 양약이라도 심령, 심령도 마음이죠. 심령의 근심은 뼈를 마르게 하느니라. 그러니까 마음의 즐거움, 마음의 즐거움이 있다면 그건 무엇과도 참 바꿀 수 없는 소중한 양약, 그 약과 같은 것이죠. 근데 우리 마음이, 마음에 근심이 있으면 뼈를 마르게 한다. 그렇죠? 여러분 뭐 마음에 근심이 있어 보셨잖아요, 다들. 마음에 근심 없이 산 사람이 없을 거예요. 어, 뼈가 마르죠. 어, 자, 마르는 것을 경험하죠. 그렇게 마음의 문제가 중요하다라는 것을 계속 반복하여서 오늘 본문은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마음을 항상 주님께 드릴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어, 빼앗기지 마십시오. 두 번째로 오늘 말씀 통해서 어, 보고 싶은 건 미련한 자입니다. 어, 지혜로운 자에 대하여 계속 말씀하고 있고, 지혜로운 자에 대해 말씀하시는 것은 미련한 자에 대해서도 말씀하시는 것인데, 오늘 말씀에도 이제 미련한 자에 대한 말씀이 참 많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아, 십 절 말씀에 보면 십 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해요. 한마디 말로 총명한 자에게 충고하는 것이 매 백대로 미련한 자를 때리는 것보다 더욱 깊이 박히느니라. 예, 참. <laughs> 예, 그 지혜로운 자에게는 한마디만 해도 잘 이해하고 받아들이고 그렇게 사는데, 미련한 자는 백대를 때리면서 이야기를 해도 못 알아듣는 거예요. 참, 예, 어떻게 해야 되죠? 방법이 있나요? <laughs> 예, 지혜로운 자는 말 한마디만 해도 알아듣는데 미련한 자는 백대를 때리며 말해도 이해를 못해요. 그렇게 가르쳐도. 예, 참 그 이거 여러분들은 어디에 속해요? 말 한마디 들으면 착착 이해해가지고 잘하는 지혜로운 자예요? 아니면 맨날 맞아도 그냥 모르고 모르고 가나요?
지혜로운 자가 되시길 축복합니다. 하나님 말씀 떨어질 때 아멘으로 잘 받고 순종하고 살아야 되는데 맨날 하나님이 그렇게 치고 그렇게 징계해도 못 알아듣고 그렇게 가면 안 되는데, 그렇죠? 십이 절에도 이렇게 말씀하죠. 십이 절에도 참 차라리 새끼 빼앗긴 앙곰을 만날지언정 미련한 일을 행하는 아, 미련한 자를 만나지 말 것이니라. 여러분, 새끼 빼앗긴 앙곰을 만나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새끼 빼앗겼으니까 앙곰이 얼마나 사납겠어요? 그냥 닥치는 대로 다 어, 해칠 거예요. 그걸 만나는 것보다 미련한 자를 만나지 말아라. 예, 앙곰을 만나도 <laughs> 어, 참 이, 이 지금 새끼 빼앗긴 앙곰을 만나라는 말이 아니라 아, 미련한 일을 행하는 자를 만나지 마라 라는 말씀이죠. 절대로 만나지 마라. 참 그 미련한 자가 되면 안 되죠. 어, 그건 정말 어, 참 불행한 것입니다. 또 십육 절에도 말씀하시기를 미련한 자는 무지하거늘 손에 값을 가지고 지혜를 사려 하면 어찌민고. 돈으로 지혜를 사려고 해요. 돈으로 지혜를 살 수 없어요. 어, 돈으로 사는 게 아니에요. 뭐 학원에서 가르쳐 주는 게 아니에요. 근데 살아, 지혜로 미련한 자는 그렇게 한단 말이죠. 이십일 절에도 미련한 자를 낳는 자는 근심을 당하나니 미련한 자의 아비는 낙이 없느니라. <laughs> 자녀가 미련하면 부모에겐 근심이죠. 이십사 절에도 지혜는 명철한 자 앞에 있거늘 미련한 자는 눈을 땅 끝에 두느니라. 참 재밌죠. 그죠? 지혜는, 지혜는 어디 있어요? 명철한 자와 함께 있어요. 그러면 어리석은 자는 어디로 가야 되는가 하면 지혜로운 자 곁으로 가면 되죠. 그래서 지혜를 배우면 되지. 그 정도만 돼도 미련한 자는 아니죠. 지혜로운 자죠. 지, 미련한 자는 눈을 어디다 둔다고요? 땅 끝에 둬요. 아, 멀리 있다. 그러니까 지혜가 어디 있느냐? 가까운 지혜로운 자와 함께하고 있다는 것을 못 보고 저 땅 끝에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땅 끝을 쳐다봐요. 그럼 언제 그걸 찾겠어요? 어리석단 말이죠. 이십오 절에도 미련한 아들은 그 아비의 근심이 되고 그 어미의 고통이 되느니라. 그렇죠. 이십팔 절에도 미련한 자라도 잠잠하면 지혜로운 자로 여겨지고 그 입술을 닫으면 슬기로운 자로 여겨지느니라. 참 웃기죠? 네. 왜냐하면 미련하더라도 입을 다물어라. 그러면 지혜로운 자처럼 보일 수 있다. 근데 이 미련한 자가 입술을 계속 열어서 말을 해. 그럼 계속 미련함이 드러나는 거죠. 그건 어리석다.
자, 오늘 말씀은 두 가지 말씀 우리가 좀 살폈습니다. 어, 먼저는 어, 그 마음의 문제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장면들이 많아요. 구절이. 마음을 잘 다스리시기를 축복합니다. 또 미련한 자에 대해서 보았어요. 미련한 자는 참 그 불행한 자죠. 어, 그래서 미련한 자가 되어서는 안 되고 미련한 자를 만나서도 안 되겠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지혜로울 수 있도록 늘 지혜를 간구하고 또 지혜의 길을 찾아가고 늘 신실하고 정직하게 주님 앞에 살아서 여러분들이 어리석은 자의 길이 아닌 지혜로운 자의 길을 걸어가는 우리 성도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아, 주의 은혜와 사랑 안에 오늘도 저희들이 거하게 하시고 주님이 기뻐하시는 이 귀한 자리에 앉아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주신 말씀을 기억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사탄에게 빼앗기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이 다스려 주시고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을 연단하여 주사 우리의 마음에 늘 주님을 모시고 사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미련한 자가 되지 않게 하시고 미련한 자와 함께 하지도 않게 하시고 우리가 참 지혜로우신 주님을 붙잡고 주님이 주시는 지혜와 축복 속에 살아가는 저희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정성껏 드린 예물 가운데 임재하시고 귀한 예물이 하나님께 상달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임하는 예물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기도하는 모든 주님의 자녀들 위해 함께 하시고 동행해 주시기 원하오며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